자동차에 묻은 우레탄폼. 어떻게 하나 걱정하지 마세요.
구독 감사합니다.
많은 분들이 차에 매직폼, 우레탄폼이 묻어서 제거를 해야 한다고 걱정들이 많으시던데 저희 약품을 사용하면 페인트라 광택에 영향이 없냐고 문의들을 하셔서 제가 차에 직접 폼을 쏴서 확인을 하는 것입니다. 우레탄폼을 사용할 때는 많이 흔들어서 사용을 해야 하는데 조금 흔들어 사용을 하니 빨리 나오지를 않네요. 거기다 잘 못하면 너무 양이 많이 나오는 경향도 있어 그냥 살짝 쏴보기로 합니다. 이렇게 반질반질한 곳에 폼이 묻으면 그냥 굳혀서 떼면 아주 잘 떨어지지요. 그래서 비닐 장갑을 낀 손으로 비벼서 더 잘 묻게 할 겁니다. 우레탄 폼이 손에 묻으면 떼기가 그러니 비닐 장갑을 끼고 바닥에 잘 비벼봅니다. 네, 우레탄 폼을 이렇게 해놓고 2, 3일 지난 후 폼 제거제로 해결을 해보겠습니다. 옆에 떨어진 폼은 그대로 놔뒀다가 어떻게 되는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우레탄 폼을 쏘아놓은 지 5일이 지난 것을 폼 제거제로 확인을 해보려고 합니다. 먼저 덩어리진 것을 제거해 봅니다. 매끈매끈한 곳에 묻은 것이라 떨어지기는 잘 떨어지네요. 하지만 폼이 있던 곳에는 자국이 좀 남는 것이 확인됩니다.
주사기에 폼 제거제를 넣고 우레탄 폼이 묻어있는 곳에 뿌려줍니다. 폼 용해제를 골고루 잘 뿌려줍니다. 이렇게 우레탄 폼에 잘 스며들도록 골고루 잘 뿌린 다음 약 10분 정도 있다가 물티슈로 닦아보겠습니다. 네, 폼 제거제를 뿌리고 10분이 돼서 물티슈로 닦아보겠습니다. 보시는 것과 같이 아주 잘 제거가 되고 있네요.
모두 제거가 잘 됐습니다. 페인트나 광택에 영향이 있나 확인을 해보니 전혀 영향이 없네요. 조금 더 깨끗이 닦아보고 옆으로 비춰서 이상이 있나 다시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폼 찌꺼기가 남은 것까지 깨끗하게 닦아냅니다. 우레탄 폼이나 폼 제거제 때문에 도색에 문제가 없나 옆으로 비추어 봅니다. 전혀 이상이 없네요.
박리제, 용해제, 분리제, 제거제, 약품 개발해드립니다. IR&D.